전에 쓰던 로터리가 이 축이, 여기가 이 축이 똑 부러져 버렸어요. 이제 균열이가 있다가 삭아 가지고 똑 부러져 버려서 새로 이제 로터리 중고를 하나 샀는데 오늘 싣고 왔거든요. 여기 원래 쓰던 로터리를 떼내고 새로 사온 중고 로터리를 이제 달아야 되는데, 일단 로터리를 뗄게요. 이제 요 지지대, 핸들 지지대 풀었으니까 여기 로터리 기어 요거 분리해 낼게요. 핀을 내가 철사로, 원래 게 없어서 철사로 꽂아 놨거든요. 철사 뽑으면 핀이 나오고요. 핀이 나옵니다. 철사, 내가 이거 원래 핀이 없어서 철사로 꽂아 놨어요. 다음에 이제 여기 원형 스프링 용수철 같은 거, 철사로 되어 있는 거, 이걸 벗겨낼게요. 벗겨내고 분리한 다음에 이거는 이쪽으로 뽑아서 잘 둘게요. 자, 그러면 이쪽은 이제 분리할 준비가 끝난 거고요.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볼트 4개 이거 분리해 내겠습니다.
아니, 뜯고 있는데 여기 있는 고리를 저기 걸 거예요.
아니,
안 들어가도 돼. 조금만 걸으면 돼. 됐으나 이제 기아를 부착할게요. 로터리 기어 부착하고요. 됐고요.
근데
일단 기아를 올릴게요. 맞으니까 뭐 대충 맞았으니까 이거 그렇고요. 저기다가 밀어놓은 다음에 방해가 되지 않게 옆으로 밀어놓고 저쪽으로 밀어놓는 게 좋은데, 그냥 꽂아도 되겠다. 꽂아버립시다. 용수철부터 꽂아놓고, 이건 기아가 안 빠지게 하는 용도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아가 왔다 갔다 안 하고 물려있게 하는 용도의 이 핀을 꽂을게요. 이 핀이 원 핀이 달아나서 철사로 대신하고 있는데, 철사 안 빠지게 완전히 그어놓고, 용수철이 약간 느슨한데 철사 빠져서 달아나지만 않으면 되는데 됐고, 다음에 이제 여기 이게 잘 안 맞아요. 전에도 잘 안 맞았는데 여기는 스프링 와셔가 꼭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잘 풀리기 때문에 스프링 와셔가 꼭 들어가야 돼요. 스프링 와셔가 안에도 하나 넣고 밖에도 넣고, 이게 지금 길이가 안 맞아요. 눌러서 완력으로 맞추고 스프링 와셔를 넣어주고 이거는 꽉 조을게요. 꽉 조아주고요. 완전히 조아졌어요. 됐다, 이 정도. 이건 충분하게 조아졌어요.